몬스테라 아단소니 이렇게 둥근 화분에다가 그냥 번식용으로 키운 건데, 처음에는 그냥 실험 삼아 했는데 너무 잘 커. 잎도 지금 엄청 커졌고 손바닥만하게. 원래는 이렇게 하나를 보면 작은 애. 근데 지금 이렇게 손바닥만한 거. 얘를 오늘 커팅을 해서 번식을 해야지. 이렇게 무슨 그냥 풀처럼 자라가 있어. 그리고 점프를 해서 얘도 아단소니인데 얘는 잎이 더 커졌어. 거의 지금 에스쿠알라토 수준으로 커졌는데, 얘들도 그냥 내가 번식용으로 키우고 있는 아이들. 얘는 지금 뭔지 모르게 무늬가 나왔는데 별 의미가 없을 것 같고, 얘랑 오늘 얘를 커팅을 해서 번식을 해야 될 것 같아. 이만큼 미련 없이 싹둑 잘라버렸어. 잎 사이즈를 비교를 해보면 얘와 이 아이는 엄청 차이나. 그런데 같은 아단소니야. 무늬도 희한하게 나오네. 아무튼 이 아이들 다 키우면 또 많아지겠지. 이쁘고 튼튼하게 잘 키워 봅시다. 아단소니는 여기까지. 시원한 구멍들 이뻐. 안녕.